넓혀, 넓혀, 넓혀.
받아 발밑.
야, 괜찮아. 빼놓지 마.
출발. 동현이가.
뛰어, 뛰는 거 봐.
됐다. 하진이 달려가.
야.
그렇지. 좋아. 하진이 괜찮아.
빨리 가, 빨리 내려가.
돌려야지, 김민찬.
하진이 더 벌려. 하진아 벌려. 뒷공간. 아유.
그렇게 아우 진짜 그분 만나지 마세요.
아니, 두세 명이 뛰고
안 돼, 안 돼.
자, 자기 동인이가 몸 열어. 빨리 빼줘도 돼. 여기 출발시켜도 돼. 여기.
뒤에.
아. 안 다치게 해라. 아까 이렇게 열고 딱 보고 바로 나갔어야 돼. 자, 성준이 아직 괜찮았어. 빨리 나와. 쉽게, 쉽게. 쉽게. 빼줘라. 자, 하진이 득점이야.